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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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, 왜, 왜, 왜요?
아니, 아니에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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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아.
응?
네?
에? 왜요?
네?
에? 왜요?
네? 아, 아니에요. 네?
아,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아, 네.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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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잘랐어요.
오, 멋있어요.
오케이.
어이, 멋있어.
짜, 두, 이, 에? 오케이, 잘랐어요.
<laughs> 잘했어요. 아, 공버프 줘야겠는데, 이 정도면?
오케이, 서열 정리. 오케이! 잘했죠?
잘했어요.
오케이, 와! 오, 잠시만. 오, 왜 이렇게 잘하지?
오.
네?
네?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아, 네네.
네? 아, 네.
오케이. 오케이, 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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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열 정리.
조용히 해줘요, 빨리.
잠깐만. 서열 정. 갔네. 가버렸네. 오! 이 자식 뭐야? 어? 죽방. 네? 오케이. 와, 서열 정리 개 잘한다. 네.
음.
요메! 와, 이런 케어까지. 예?
아, 아, 네?
예?
네? 아, 아니에요.
예? 예.
아니에요.
와, 헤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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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잠시만, 너무 뜨거운데? 저 너무 뜨거워요.
우리 위도, 어, 우리 위도니 불타잖아.
아하하하. 아, 아, 아.
어,
아!
자, 어!
아!
부활 있거든요?
오케이, 오케이.
부활.
아, 방금 방심했어요.
아이, 괜찮아요. 메르시가 있잖아요.
오케이. 와, 너무 잘해. 어떡해. 너무 덥네.
<laughs>
아우, 아우,
수고하셨어요.
뜨겁다. 네. 아.
<laughs> 아, 미친.